상상력이 지식보다 더 중요하다. 어려움 한가운데에는 기회가 있다. 논리는 A에서 B까지 데려다주지만 상상력은 어디든 데려다준다. 나는 특별한 재능은 없었지만 열정적인 호기심은 있었다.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호기심은 그 자체로 존재 이유가 있다. 지식의 유일한 원천은 경험이다. 교육은 사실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마음을 훈련하는 것이다. 지능의 진정한 징표는 지식이 아니라 상상력이다. 문제를 만들 때와 같은 사고방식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평화는 무력으로 지킬 수 없으며 오직 이해를 통해서만 지킬 수 있다. 종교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이고 과학 없는 종교는 장님이다. 어떤 똑똑한 바보라도 이를 더 크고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려면 천재적인 감각과 많은 용기가 필요하다. 성공이 아니라 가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신비로운 것이다. 그것은 모든 진정한 예술과 과학의 원천이다. 실수한 적이 없는 사람은 새로운 것을 시도한 적이 없는 사람이다. 성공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지 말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라. 현실은 매우 끈질기지만 환상에 불과하다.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호기심은 그 자체로 존재 이유가 있다. 어제로부터 배우고 오늘을 위해 살고 내일을 꿈꿔라. 세상은 살기 위험한 곳이다. 악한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위험한 것이다. 무한한 것은 우주 그리고 인간의 어리석음 두 가지뿐이다. 사람의 가치는 그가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주는 것에서 보아야 한다. 문제를 일으킨 의식 수준에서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 나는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다. 미래는 곧 다가오기 때문이다.